어, 여러분들에게 반가운 소식이 하나 있습니다. 지난 주간에 노회에서 주관하는 영성개발 세미나, 우리 총회 프로그램이에요. 그래서 우리 총회장님, 우리 평촌교회 목사님이 우리 안양노회 목사님이시기 때문에 가서 이제 저도 열심히 교육을 받았는데, 영성개발을 위한 여러 가지 제안들 중에서 제 마음속에 확 크게 다가오는 게 설교를 길게 하지 말라는 겁니다. 네, 그래서 저는 본래 설교를 길게 하지 않는데 더 짧게 하라고 그래서 저도 이제는 에이포 용지 네 장 이십오 분 안에 끝나는 설교를 해야 되겠다, 이렇게 결심은 했습니다. 결심대로 될지는 잘, 잘 모르겠지만, 음, 이것을 결심하고 딱 첫 본문을 보니까 신령한 것에 대해서 말씀하시는 거예요. 신령한 것은 말을 길게 한다고 되는 건 아니잖아요. 그리고 신령한 것에 대해서 길게 말을 하려고 해도 사실은 솔직히 말하면은 뭐 아는 것도 그렇게 많지 않고 그렇습니다. 사도 바울은 고린도 교회의 그 믿음의 형제들에게 너희가 믿음 생활하는데 세상에 속한 육신적인 것 말고 하나님께 속한 신령한 것을 알기를 내가 간절히 원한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신령한 것에 대하여 너희가 알지 못하기를 원하지 아니한다. 이중 부정은 더 강한 긍정이죠. 이런 어법을 사용했습니다. 믿음의 사람이라면은 세상에 속한 것, 육신에 속한 것을 추구하지 말고 영적인 것을 추구하고 신령한 것을 알아가는 사람이 되어야 한다, 그 말씀입니다. 만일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가 바라는 것이 다만 이 세상의 삶뿐이면 모든 사람 가운데서 우리가 더욱 불쌍한 자리라. 고린도전서 십오 장 십구 절 말씀. 예수 믿는다고 하면서 우리의 바라는 소원, 소망이 이 세상의 삶에 있는 것뿐이면은 그거는 가장 불쌍한 사람이라고 그랬습니다. 믿는 자들이 세상에 속해서 아직도 육에 속해서 살아가면은 하나님 보실 때에 가장 불쌍한 사람이에요. 세상에 속한 사람이라면은 육에 속한 것, 세상의 것들을 추구하며 살아도 그건 어쩔 수 없잖아요. 그런데 내가 예수를 믿는다고 하고 믿음에 속한 사람이라고 하면서 세상의 삶을 추구하고 육신적인 것을 우리가 추구하며 살면은 이거는 조금 잘못된 것이 아니에요. 매우 잘못된 것이니까 표현이 가장 불쌍한 자다.
하나님을 믿기로 내 마음에 정했으면 우리는 육에 속한 것들은 이제 열어야 합니다. 내, 내, 내버려야 하는 거죠. 그리고 신령한 것들을 내 안에 채우면서 신령한 것들을 배우고 신령한 것들을 알아가고 한 걸음씩 한 걸음씩 하나님 가까이에 다가가는 신앙을 가져야 한다. 그 말씀입니다. 이 시간 우리가 하나님을 예배하러 왔습니다. 하나님을 예배하러 와서 세상에 속한 것들을 더 달라고 하고 이루어 달라고 그러고 어, 육적인 것을 바라고 기도하면은 과연 이 믿음이 바른 믿음이고 이 기도가 올바른 것일까요? 우리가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이 무엇이겠습니까? 왜 우리가 영적 부흥을 위해서 예배가 살아야 할까요? 이것이 내 마음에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점점 하나님께로 다가가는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건 세상으로 다가가는 게 아니에요. 세상에 무엇을 얻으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는 거죠. 육에 속한 눈으로 예배를 보니까 예배가 재미없어요. 시시해요. 컴퓨터 게임보다 훨씬 재미없습니다. 사실 그렇습니다. 육의 눈으로 보면은요, 그래요. 육신의 귀로 들으면은 설교가 귀에 들리질 않아요. 차라리 유명한 교수나 유명한 사람의 강의가 더 나에게 지식을 주고 경험을 주고 그렇게 들립니다. 그건 그럴 수밖에 없습니다. 육신의 귀로 들으면은 이 성경이 하나님 말씀으로 들리질 않습니다. 예배도 관심이 없고요. 설교도 관심이 없고 교회 하는 일에도 전력하지 않고 하나님 일 하는 일에도 크게 관여하고 싶지 않습니다. 관심이 없다는 것은 단순히 믿음의 열정이 식었다는 정도가 아니라 내 신앙이 아주 위험한 상태에 있다는 것을 의미하는 말입니다. 그냥 열심히 확 끌었다가 식는 게 아니고 굉장히 위험한 상태에 있다는 게, 지금 저 절벽, 벼랑 끝으로 몰려가지고 한 걸음만 옆으로 가면은 떨어질 수밖에 없는 모습입니다. 계속해서 신령한 것에는 관심이 없고 세상적인 것에 우리의 마음을 빼앗겨서 산다면은 어떻게 될까요? 곧 신호가 올 것입니다. 여러분, 기대해도 좋아요. 하나님으로부터 보내시는 신호가 온다는 그 자체가 그나마 아직은 내가 세상에 속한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께 속한 사람이라는 것을 뜻하기 때문에 감사함으로 그 신호를 받을 수 있어야 돼요.
이 절 말씀에 너희가 이방인으로 있을 때에 알지 못하는 우상에게로 끄는 대로 끌려다녔습니다. 말도 못하고 숨도 못 쉬고 사람이 만든 우상에게로 끄는 대로 끌려다녔어요. 복 달라고 비는 거죠. 고린도 교회 성도들이 지금은 이방인이 아닐까요? 지금도 여전히 이방인입니다. 여기서 말하는 이방인은 육신에 속한 이방인이 아니라 믿음에 속한 이방인, 즉 믿음 밖에 있을 때를 이야기하는 거죠. 너희가 믿음 밖에 있을 때에, 하나님을 알지 못할 때에, 그때는 육신적으로도 이방인이었지만은 영적으로 볼 때에 우상이 끄는 대로, 우상에게 끄는 대로 끌려다니는 영적 이방인이었다는 것을 말씀합니다. 그런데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을 고백하고 난 뒤에는 육신적으로는 여전히 이방인이지만은 영적으로 볼 때는 이제는 이방인이 아니라 이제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어요. 하나님의 백성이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백성이 되었기 때문에 이제는 저와 여러분, 우리, 우리들이 육에 속한 자들이 아니라 영에 속한 자임을 알아야 하고, 이제는 신령한 것에 대해서 알아갈 수 있는 믿음을 가져야 합니다. 우리들이 육신으로 이방인 아닙니까? 육신의 민족이나 육신의 이방인은 바뀔 수가 없는 거예요. 우리가 어떻게 예수 믿었다고 해서 육적인 유대인이 되겠습니까? 하지만 하나님을 믿고 영적 이스라엘 사람이 되었다. 영적 유대인이 되었다. 이게 로마서의 교훈이에요. 이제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으니 하나님을 알아가고 신령한 것을 알아가야 할 의무가 있습니다. 하나님을 모르고 신령한 것을 모르고 내가 하나님을 믿는다고 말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여러분 마음속에 신령한 것을 얼마나 알고 있으며 얼마나 여러분 마음속에 채워지고 있습니까? 여러분 안에 하나님을 알아가는 만큼 하나님을 믿는다고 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신령한 것이란 무엇일까요? 신령한 것이란 예수 그리스도를 바르게 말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바르게 시인하는 것이 신령한 것입니다. 오늘 말씀에서 말하는 신령한 것은 신비하고 오묘한 바울이 경험한 셋째 하늘을 이야기하려고 하는 게 아니에요. 바울이 전도하면서 수많이 경험했던 기적들을 이야기하려고 하는 게 아니에요. 그가 하나님께 받은 은사가 충만해서 누구보다도 방언을 많이 하고 누구보다도 능력을 많이 행하고, 이걸 지금 이야기하려고 하는 게 아니, 그게 신비한 게 아닙니다. 그게 신령한 것이 아니에요. 바울이 자신이 체험했던 것, 자신이 행했던 행적들을 이야기하려는 것이 아니라 신령한 것이란 예수 그리스도를 바르게 믿고 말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바르게 시인하는 것이, 그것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가장 신령한 것이라는 거예요. 한번 생각해 보세요. 육신의 병을 고치는 것이 신령한 것일까요? 내 영의 죄를 용서하는 것이 신령한 것일까요? 육신의 병은 의사도 고칠 수 있고 또 시간만 지나가면 감기는 병원에 십사 일 걸리고 병원에 안 가면 이 주 걸려서 낫습니다. 그런데 그런 육신의 질병 말고 내 영혼의 질병인 죄악을 고쳐주시고 죄악을 용서해 주시는 그것이 얼마나 신령한 것입니까? 우리가 육에 속해서 육에 살다가 먹고 자라고 그래서 육에, 이 땅에서 취한 이 육신이 흙으로 돌아간, 흙에서 취한 것 흙으로 돌아가는 것이, 그것이 신령한 것이겠어요? 이 흙으로 빚어진 우리를 하나님의 영으로 만드셔서 하나님의 자녀로서 영원한 생명을 얻는 것이, 그게 신령한 것이겠습니까? 이 땅에 속한 것은 신령한 것이 없어요. 하나님께 속한 것이 신령한 것임을 지금 말씀하고자 하는 것입니다. 태초에 에덴 동산에서 아담과 하와가 하나님처럼 되고 싶어서 마귀가 제시한 방법대로 선악과를 먹었으나 그때에 깨달은 것이 무엇이냐? 인간의 생각이나 마귀의 방법으로는 하나님처럼 될 수 없다는 거예요. 오히려 그것으로 인하여 죄악으로 죽음이 찾아왔습니다. 수많은 세상의 일들이 우리를 유혹하고 우리의 영혼을 흔들어 놓고 있습니다. 심지어는 성경 안에 있는 거짓된 교훈을 가지고도 우리의 심령들을 흔들어 놓고 유혹하고 있습니다. 사람의 방법을 찾고 마귀의 방법을 찾으라고. 하나님께서는 너희가 정말 신령한 사람이 되고 하나님의 자녀가 될 수 있는 방법을 우리에게 분명하게 제시해 주셨습니다. 하나님의 방법 이외에는 우리가 신령한 사람이 될 수 없습니다. 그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그를 믿는 자는 죄에서 구원하여 주시는 신령함을 주시고 죽음에서 벗어나 영원한 생명을 얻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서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는 것이 우리에게 주신, 우리에게 허락하신 가장 신령한 것이. 사실 이것 말고는 다른 것이 신령한 것이 없습니다. 그냥 좀 신령하게 보일 뿐이에요. 그냥 겉모양만 그럴 뿐입니다. 방언을 말하는 게 여러분 신령한 걸까요? 물론 그 내 안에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성령으로 말미암아 방언이 터지면은 신령하지만은 사실은 여러분 방언이 신령할까요? 내 안에 계신 성령이 신령하시는 걸까요?
본질이 무엇인지를 우리가 분명히 알아야 하는 거예요. 내가 병 고치고 귀신을 쫓아내는 능력이 신령한 걸까요? 그 능력을 주시는 하나님이 신령하신 것일까요? 오늘 말씀에서는 이 말씀을 하면은 믿지 않는 자들이나 믿음이 아직 육에 속한 사람들은 그게 뭐 신령한 것이냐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는, 그렇게 신령하게 보이지 않을 수도 있지만은 정말 믿음을 가진 자들에게는 가장 신령한 것이 되는 기본적인 네, 두 가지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기본. 이것은 기초고 기본이고 가장 중요한 것이다. 첫 번째가 삼 절에 보니까 내가 너희에게 알리노니, 첫 번째, 하나님의 영으로 말하는 자는 누구든지 예수를 저주할 자라 하지 아니하고, 예수를 저주할 자라고 하지 않는다고 했습니다. 이게 무슨 법칙일까요? 신령한 것의 기본 첫 번째 법칙이 육에 보이는 대로 말하지 않고 영에 보이는 대로 말한다 입니다. 육신의 눈으로 보았다고 그대로 말하는 것은 영에 속한 자가 아니라 육에 속한 자입니다. 육으로 보는 것을 말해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예수를 저주할 자라고 이야기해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리셨습니다. 율법에 이른 대로 나무에 달린 자는 저주를 받았다. 예수님은 나무에 달렸으니까 예수님은 저주를 받았다 말하는 것은 육에 보이는 대로 말하는 자입니다. 하나님의 영이신 성령께서 말하게 하시는 대로 말하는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육으로만 보았지 영으로는 보지 못했다는 것을 의미하는 말씀입니다. 예수를 저주할 자라고 말하는 것은 육신의 눈으로만 봤다는 거예요. 영의 눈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보지 못했다는 것을 의미하는 말씀입니다. 예수님의 제자들도 예수님을 삼 년간 따라다니다가 예수님 십자가 질 때에는 다 도망가 버렸습니다. 예수를 저주할 자라고 말은 안 했지만 베드로만 혼자 저주했죠. 그죠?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으시는 것을 눈으로 목격하고 예수께서 죽으셨으니 이제는 우리에게 아무런 소망이 없다고 실망하고 모두 다 뿔뿔이 흩어졌습니다. 복음서에서 보면 제자들도 육신의 눈으로 보는 그대로 말하고 행동했습니다. 예수님께서 그 제자들을 데리시고 다니시면서 세 번씩이나 강조한 예수님의 말씀, 내가 십자가에서 죽은 뒤에 삼 일 만에 다시 살아나리라 하는 그 부활은 믿지도 못했고 전혀 생각나지도 못했습니다. 이 모습이 바로 아직도 신령한 것을 보지 못하는, 영으로 보지 못하는 육에 속한 모습이 분명함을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우리들 중에서도 있습니다. 교회는 나오고 말로는 예수님을 믿는다고 하지만은 아직 육에 속한 모습으로 눈에 보이는 대로 말하는 거예요. 육신의 눈으로 보는 대로 말하는 거죠. 신령한 것을 전혀 모르는, 보지 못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영에 속한 것을 믿지 못하기 때문에, 내가 영에 속해 있지 않기 때문에 예배가 재미가 없는 거예요. 예배가 관심이 없는 거예요. 예수의 이름을 말하면 에이, 또 그 말 하시네, 또 그 뭐 똑같은 말을 또 하느냐. 하나님의 말씀이 정말 꿀과 송이꿀보다 더 달고 이 세상의 어떤 보배보다도 더 귀중한 보배가 되신다는 것을 모르는 거예요. 그냥 육성으로는 들리지만은 영성으로는 전혀 들리질 않아요. 내 마음에 흔들림이 없어요. 육신의 눈으로 보면 예수님은 나무에 달려 하나님의 저주와 징계를 받은 것처럼 보이지만 영의 눈으로 보면은 예수님은 십자가에 달리신 것은 맞지만은 그것은 하나님께 징벌을 받아서 나무에 달린 것이 아니라 우리의 죄를 대신하여 예수님께서 지셨고 우리가 받아야 할 저주를 예수님께서 대신 받았음을 볼 수 있는 것이 영으로 보는 사람들의 고백입니다. 이게 이사야 오십삼 장 사 절 말씀의 고백이에요. 고난의 메시아를 나타낸 이사야 오십삼 장, 그는 실로 우리의 질고를 지고 그는 실로 우리의 슬픔을 당하여 우리의 그 슬픔을 당하였거늘 우리는 생각하기를 그는 징벌을 받아서 하나님께 맞으며 고난을 당한다 하였노라. 하나님께 징벌을 받고 하나님께 매를 맞는다 생각하면 육신의 눈으로 본 것을 그대로 말하는 사람, 그게 바로 저주받았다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런데 그걸 뒤집어 놓고 보면은 거기에 바로 내가 죽어야 하는데 예수님께서 대신 죽으신 거예요. 내가 받아야 할 저주를 예수님께서 대신 받으셨어요. 어떻게 그 예수님을 저주받았다고 이야기할 수 있겠습니까? 그 저주가 누가 받아야 할 저주입니까? 내가 받아야 할 저주. 그 십자가에서 누가 죽어야 합니까? 내가 죽어야 하는데, 내가 저주를 받아야 되고 내가 죄인인데 죄 없으신 예수님께서 대신 죽어주신 거예요. 그걸 보고 그걸 깨달아 아는데 예수를 저주할 자다 이렇게 말할 수 있겠습니까? 그렇게 말하는 것이 바로 육에 속했다는 것을 증언하는 거예요. 예수님의 십자가를 보면은요, 눈물이, 왜냐하면 내가 저주를 받아야 할 것이고 내가 죽어야 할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뿐만 아니라 십자가에서 죽으신 것만 보면 육신의 그 한계고요. 그것만 눈으로 보면 영의 눈으로 보는 사람이 될 수 없어요. 삼 일 뒤에 부활하신 부활의 목격자, 부활의 목격자가 바로 부활의 증인입니다. 십자가와 부활을 함께 볼 수 있는 사람이 되어야지만 그리스도의 참된 제자이고 신령한 것을 알아가는 사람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바라보고 그 저주와 그 형벌이 바로 내가 받아야 할 것임을 깨달아야 하고요. 그, 그 저주와 형벌을 지시고 십자가에서 돌아가셨지만 삼 일 뒤에 하나님께서 그를 살리셔서 잠자는 자들의 첫 열매가 되시고 부활의 소망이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바르게 볼 수 있고 바르게 고백할 수 있는 사람이 신령한 것을 아는 사람이고 신령한 것을 믿는 사람이고 신령한 믿음으로 살아가는 사람임을 깨달아야 합니다. 두 번째는 무엇입니까? 두 번째는 또 성령으로 아니하고는 예, 누구든지 예수를 주시라 할 수 없느니라. 신령한 것을 알아가는 제 두 번째 법칙, 학습된 것으로 고백하지 않고 성령으로 고백할 수 있어야 한다는 겁니다. 성령으로, 성령으로, 성령으로 예수를 주라 고백해야 된다는 거죠. 성령이 아니고서는 예수를 주로 고백하는 것이 크게 의미가 없습니다. 예수를 주라 고백하지 않는 사람들도 많이 있습니다. 그들은 성령님이 계시지 않고, 그리고 믿음에서 떠나 있는 믿음에 무관한 사람들, 믿음의 이방인들입니다. 그런데 예수를 주라 고백하는 사람들, 소위 믿음 안에 있고 교회 안에 들어왔다는 사람 중에서도 성령으로 고백하지 않고 배워서 학습된 것으로 고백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배워서 아는 거죠. 배워서. 우리가 조심해야 되는 것, 우리가 교회 안에 있고 믿음 안에 있다고 하는 우리가 조심해야 되는 것, 우리의 믿음의 고백이 성령으로 예수를 주라 고백하는 것이 아니라 학습되어서 고백하는 것이라면은 이는 신령한 것을 알지 못하고 여전히 육에 속한 사람이 분명합니다. 이런 사람의 특징이 뭐냐면 배워서는 아는데 신령한 것에 대해서 관심이 없어요. 신령한 것에 대해서 열심을 내지 않습니다. 딱 자기가 하는 것까지만 하고요. 그 밖에 벗어나지 않으려고 하는.
그런데 더 조심해야 될 것이 있습니다. 학습되는 것이 나쁜 것일까? 학습되어서는 안 되고 학습되는 것은 버려야 할까? 이 생각은 앞에서 조심해야 될 것보다 더 조심해야 되는 육에 속한 생각입니다. 성령으로 고백해야 되기 때문에 학습된 것이 필요 없다는 것을 무용론을 이야기하려고 하는 게 아니에요. 학습된 것으로만 고백하는 것이 되어서는 안 되고 누군가에게 배워야 되지 않겠습니까? 누군가가 전해야 복음을 믿지 않겠습니까? 만약에 학습되는 것이 필요 없다면 예수님께서 와서 천국 복음을 왜 가르쳤겠어요? 성령으로 그냥 고백하게 하면 되지. 교회에서 하는 모든 기독교, 그 기독 교육을 중단해야 될까요? 성경 공부는 이제 끝, 끝내야 될까요? 전도도 전도할 필요가 없잖아요. 사람이 이야기하는 게 무슨 의미가 있습니까? 하나님이 직통으로 가르쳐 줄 때까지 가만히 기다리고 있어야 될까요? 가만히 있는 것을 신령한 것이라고 생각하는 그 자체가 아직 신령하지 못하다는 거예요. 신령한 것을 알지 못한다는 것을 증명하는 것이고, 학습은 필요 없다, 교육하는 것은 필요 없다, 이런 무용론을 이야기하는 것은 나가도 너무 나간 거예요. 잘못 나간 겁니다. 로마서 말씀입니다. 전하는 사람이 없는데 어찌 믿을 수 있겠느냐? 가르쳐주는 사람이 없는데 어찌 알 수 있겠습니까? 우리가 해야 할 일은, 우리가 열심히 해야 될 일은 말씀을 가르치고 배우고 학습하고 교육하고 전도해야 합니다. 우리가 해야 하는 일을 하지 않고 하나님이 하시는 일만 기다리는 것이 신령한 것이 아니에요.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가 해야 할 일을 해야 합니다. 말씀을 전하고 말씀을 가르치고 말씀을 열심히 사모하고 말씀을 배우고 학습해야 되는 거예요. 그 학습을 통하여 학습에만 그치지 않고 성령께서 역사하도록 성령의 도우심을 기다리는 것이, 그것이 우리의 바른 신앙의 모습이고 성경의 가르침이에요. 학습 필요 없어. 오늘부터 다 때려치워. 사실 다 때려치우면은 우리 교회 학교 다 필요 없는 거예요. 사람이 가르친다고 됩니까? 안 돼. 그렇지 않아요. 사람의 가르침, 전도에 미련한 방법을 통하여 하나님께서 역사하시고 구원하시도록 우리는 도구가 되는 것이죠.
믿음은 알면 알수록 신령한 것이에요. 말씀은 배우면 배울수록 더 신령한 것입니다. 그것은 내가 배워서 아는 것이 아니라 그게 내 마음속에 믿어지는, 여러분, 믿어지는 것이 얼마나 놀라운 일입니까? 아무리 이야기도 안 믿어지면은 예수를 어떻게 믿겠습니까? 학습으로만 하려고 하니까 사람의 한계를 분명히 느낄 수 있어요. 가르치는 것이 무용한 것은 아니지만 가르치는 것이 능사는 아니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주일학교에서 배운 것이 마음속에 그렇게 남아있지 않고 내 마음속에 믿어지지 않는 거예요. 그런데 친구들이 다 그렇게 하니까 자기도 그냥 따라하는 거예요. 수련회 가면은 그 기도회 할 때는 옆에 한 사람이 울면은 다 따라 울고요. 옆에 한 사람이 열심히 하면 자기도 따라하는, 옆에 애가 하니까 나도 하고요. 그, 그렇게 하면 예수 믿는 거라고 하니까 예수님은 그리스도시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그런 고백해가지고 세례도 받는 거죠. 이렇게 학습된 것을 가지고 믿음을 가지고 오랜 시간을 보내서는 안 된다는 거죠. 정말 내가 배웠지만은 그것이 내 마음속에 깨달아질 수 있도록, 그것이 믿어질 수 있도록 성령께서 역사하시는 믿음을 믿음으로 바꾸어져야 합니다. 많은 주일학교 출신들, 저도 주일학교 출신이지만은 배워서 아는 수준에서 머물러, 그 다음에 성령께서 깨닫게 하시고 믿어지게 하는 그 성령으로 말미암아 예수를 주라 시인하는 단계로 못 나아가고 있다는 것이 주일학교 지금 큰 문제 아닙니까? 그게 뭡니까? 생명력이 없는 말씀이에요. 성령으로 예수를 주로 고백하는 믿음을 가질 수 있어야 합니다. 성령의 도우심을 사모하고 내 마음을 열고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내가 배운 것으로는 알고 있는데 정말 하나님의 영으로 신령한 것을 알아서 예수를 주로 고백하게 해 주시옵소서. 이 믿음이 참 믿음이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가장 바라고 가장 원하시는 신령한 것이 무엇일까요? 공부 잘하는 것일까요? 돈 벌어 성공하는 것일까요? 아니면 병 고치는 것일까요? 아니면 뭐, 뭐 어떻게 하는 거예요? 세상에서 출세하고 성공하는 겁니까? 세상에서 지위를 얻고 유명한 사람이 되는 겁니까? 그런 것은 하나님이 거들떠보지도 않습니다.
내가 너희들에게 준 신령한 방법, 너희가 하나님처럼 될 수 있는 방법, 예수 그리스도를 바르게 알고 예수 그리스도를 성령으로 고백하는, 예수 그리스도를 주로 믿고 고백하는 것이야말로 내가 너희에게 준 가장 신령한 길이다. 예수님께서는 그것을 가장 원하고 가장 바라시고 가장 기뻐하십니다. 육신의 눈에 보이는 대로 말하는 습관을 버려야 합니다. 영의 눈으로 볼 수 있어야 돼요. 그리고 배운 것으로 말하는 한계를 극복하고 그것을 기초로 하지만은 그 배운 것에서 성령의 도우심으로 성령으로 주를 예수를 주라 고백하는 믿음으로 나아가는 것, 성령께서 보이시는 더 깊은 것과 참된 뜻을 발견하는 것이 바로 하늘에 속한 신령한 것을 내 마음속에 채우는 그런 신령한 성도가 되는 줄로 믿습니다. 하늘에 속한 신령한 성도가 될 수 있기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